공비 있을까? 엠포 쓸까?
엠포.
네. 전 말을 잘 듣습니다. 아씨, 총알 겁나 많은데. 태훈아, 일로 와봐. 나 엠포 줄게.
응. 엠포를 준다고?
일로 와봐, 여기. 방 안에 있어, 방 안에.
엽, 나
그 왼쪽 방.
Thank you. 좋아.
총알 많이 필요하니?
아니?
나 삼십에 이백십 있어.
삼십에 이백십? 야, 그럼 나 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사십에 이십이야.
조금만 줄게.
그리고 카고 주었어.
조금만 줄게.
Thank you. 잼구
매너 있는 남자, 매남.
도트, 도트 남는 거 좀.
나도 필요해. 주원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잼구팔. 지금 여기 이뚝 하나 남는다.
잼구팔 좋아. 이뚝이요?
헐.
저 이뚝입니다.
헐, 헐, 헐.
이것은?
다들 조용.
어?
<gasps> 저것은?
에미사.
오, 야스.
에미사?
아주 좋아요.
에미사면 할 수 없이 이걸 줘야 될 것만 같다.
오, 이것은.
이것은?
<laughs> 아,
어, 맑고 명량하다.
어떡하지? 에미사로 뚝배기 까볼래?
잠깐만.
너 소음기지?
어, 근데 안 보여. 살짝 가려져서.
백, 그냥 가까이 벡터 소리 나는데?
벡터랑
하나 기절.
송
하나 오십 방향 밑에 있거든. 야, 우리 양각.
야, 왼쪽에 소리 들리는데?
노란핑 깎아야 돼. 노란핑으로 빼. 노란핑으로 빼. 양각이야, 양각.
야, 야, 왼쪽 라, 나무에, 나무에. 왼쪽 나무, 산 위에, 산 위에.
발견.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어, 확인.
왔어, 왔어? 왜?
와, 이게 안 맞는다고?
그러니까 아, 살짝 기울여갖고 안 맞았네. 야, 빠지자. 노란핑 밑으로 내려가. 노란핑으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이걸 맞춘다.
빨리 내려와야 돼, 저희 형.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요. 앞에, 바로 앞에 사람 있다. 노란, 어, 쏜다. 오, 씨, 죽을 뻔했네.
쭉 와, 내가 봐줄게.
수류탄 날렸다.
아이, 살았다.
이거 너무 괴활지네.
저 앞에, 나 죽어, 와, 실화 움직이는 것 같았는데? 이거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기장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자마자 뛰면 돼.
자기장,
살자마자 뛰면.
나 이거 죽었다.
답 없다. 와. 자기장 위치 봐.
아이고.
어, 너무 슬프다, 이거. 한 것도 없이 죽었어.
저 바위 뒤 하나 있어. 이백오십오 방향. 쯤. 돌 건너편에도 한 팀 있어.
연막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살리나? 못 살리나? 연막 쪽에 있어.
와,
안 맞았나 이거?
바위 뒤. 이백오십오 방향. 한 대 맞았는데.
와, 뭐, 왜 이렇게 잘해?
아,
아, 양각이야.
아, 까비.
아, 개 아깝다.
얼마나.
야, 방금 개멋있었다, 근데 진짜.
아, 까비 잘 잡았네.
오, 야, 무빙 치고다가 탁 잡고 다시 튀어.
와, 진짜 너무 개활지였어. 풀이라도 돌이나 그런 거라도 있으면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